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십오 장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이십오 장입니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저 천사 기쁜 노래가 온 땅에 퍼지네. 내 혼아 깨어서 주 찬송하여라. 온 백성 죄를 속하신 왕의 왕일세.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그 손과 몸의 상처가 영광 중 빛나네. 하늘의 천사도 그 영광 보고서 고난의 신비 알고자 늘은 모아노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온 세상 전쟁 그치고 참 평화 오겠네. 주 보좌 앞에서 온 백성 엎드려 그 한량 없는 영광을 늘 찬송합니다. 아멘.
새날을 허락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이 저희의 삶의 기준이 되게 하시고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하나님께 예물 드린 두 가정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두 가정에 범사에 감사하며 또 이 가정을 통해 하나님의 복음이 이 세상에 그리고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통로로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께까지 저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역대상 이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사십칠 면에 있습니다. 본문 전체이지만 우리 일 절부터 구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역대상 이십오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굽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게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야와 스리야와 여사야와 시므이와 하샤바와 맛디디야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와 하나니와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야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십이 명이요. 아멘. 다윗은 레위인 중에서 아삽 그리고 헤만, 여두둔이라는 세 지도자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그 자손들을 중심으로 이십사 개 조를 편성했습니다. 이들은 여호와께 노래하며 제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수금을 잡아 섬기는 자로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자로 부르심을 받은 이들이었습니다. 이, 이들은 모두 하나님을 예배하는 찬양대로 세워졌는데 이들의 음악은 단순히 연주하고 노래하는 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악기와 목소리를 통해 때로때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 또한 감당하기도 했습니다. 이 말은 곧 그들의 찬양이 단순히 듣기 좋은 음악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고 또 진심을 담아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이었습니다. 팔 절에 보면 누가 어느 조에 들어갈지를 제비 뽑아 결정했습니다. 찬양대의 직무가 사람이 판단해서 세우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아래에서 질서 있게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마치 대제사장이 옷을 입고 성소에 들어가듯 찬양대원들도 그 직무를 하나님의 명령과 질서 안에서 감당했습니다. 그만큼 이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에 이 사역이 거룩했습니다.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배워서 여호와를 찬양하는 자는 모두 이백팔십팔 명이었습니다. 이들은 단지 자연적인 음악적인 재능이 있었을 것도 있었지만 배움과 훈련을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기에 앞서서 준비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만큼 이들은 성전에서의 찬양을 매우 진지하게 생각했고 단순한 감정적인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섬김으로 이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들의 찬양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경외가 담긴 헌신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실력보다 중심을 보셨고 훈련되고 준비한 이들의 마음을 통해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찬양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이 우리의 중심이 되어서야만 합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찬양대와 찬양팀, 넓게는 우리 모두 다 동일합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에 함께 부르는 찬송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찬양은 회중 모두가 함께 참여, 참여하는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앞에서는, 앞에서 인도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가 마음과 입술을 다해 하나님께 고백하고 나아가는 시간입니다.
찬송을 통해 내 삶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며 함께 모-, 마음을 모아 드리는 예배여야만 합니다. 오늘 말씀, 다윗이 찬양대를 세운 그 사람들의 마음의 중심, 오직 하나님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예배 찬양하는 저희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무엇도 예배 본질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찬양은 그저 노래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과 사랑을 담아 드리는 고백이자 하나님께 올리는 예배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 다윗의 찬양, 다윗이 세운 찬양대처럼 우리 모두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우리는 진심으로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그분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다윗의 찬양대처럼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는 삶과 태도를 갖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찬양이 하나님을 향한 고백과 영광을 돌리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먼저 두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유은식 장로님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가정이 되도록, 그리고 자녀들 가정마다 사명 감당하도록 성숙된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이어서 김춘옥 집사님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건강하고 즐거운 생활을 하도록, 자녀들의 믿음 생활과 평화와 안식을 누리는 삶을 살도록, 항상 믿음, 소망, 사랑이 가득한 삶을 살도록, 그리고 늘 기쁨, 충만한 생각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어서 우리 들은 말씀과 개인의 기도 제목과 저녁에 있을 수요 기도를, 수요 기도회를 위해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